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전문가 이정열입니다. 자, 금일 현재 구월 이일 오후 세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함께 볼 종목은 삼성전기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공구일오공입니다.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로 위축됐던 적층 세라믹 콘덴서 엠엘씨씨죠. 엠엘씨씨. 자, 시장 수요가 위축이 됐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 수요가 위축이 됐었는데 이제 하반기부터 엠엘씨씨 수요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이 속속 들어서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파이브지 폰의 프리미엄, 어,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급성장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있는 데다가 전기차라든가 전기차, 뭐 전방 부품들, 전방 산업의 어, 부품들, 엠엘씨씨의 수요가 좀 증가될 것이라는 전망이 삼성전기의 매출이 좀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엠엘씨씨 업계 자체적으로도 가동률이 점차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어, 칠월 이십팔일에 기사가, 어, 보면은, 어, 이 분기에 필리핀 공장 가동률 팔십 퍼센트, 자, 이 분기에 필리핀 공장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였는데 하반기에는 이제 풀 가동이라고, 어, 얘기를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실 보면은 이 분기에 풀 가동한 물량이 재고가 조금 남아 있을 겁니다. 어, 재고가 좀 남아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어, 아무래도 하반기에 풀 가동에 준하는 가동률을 유지를 하기 시작하면서 뭐 재고도 뭐 적정 수준이라고 칠월 팔일에 기사가 나온 걸 보면은 하반기에 성장을 할 것이라는 그런 어, 층굴 폭도 회복세를 좀 보였다고 하고, 뭐 하반기에 엠엘씨씨의 판매량이 좀 긍정적일 것이라는, 어, 전망을 여-, 그 기반을 분석을 할 수가 있죠. 이 기사를 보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삼성전기의 주가가 좀 본격적으로, 어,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려서 전기차와 언택트, 그 뭐 저, 그 엠엘씨씨, 뭐 전방산업, 그리고 파이브지 스마트폰, 그리고, 어, 하반기에는 또, 어, 그 폴더블 폰 투가, 폴더블 투가 또 예정되어 있기도 하죠. 자, 하반기에 신규 플래그십 스마트폰 출시 등으로 모바일 중심의 수요 증가가 좀 기대된다고 하네요. 피씨 게임기 등도 꾸준히 증가해서 엠엘씨씨 출하량이 상반기 대비해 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뭐 꾸준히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뭐 파이브지랑 이것저것 뭐 전방산업, 전기차 그런 수급들도 좀, 어, 기대를 해보면은 지금 공장 풀가동하고 있는 가동률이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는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 아이폰 일, 이, 십이에, 어, 초고양, 고용량 엘엘씨씨, 어, 엠엘씨씨를 공급하기로 했죠. 그렇기 때문에 가동률을 최대로 끌어올리면서 아이폰에 장착할, 어, 부품을 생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조금, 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이폰이 흥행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흥행은 아이폰이 뭐 그동안 좀 오랜만에 핸드폰을 출시를 합니다. 뭐 새로 핸드폰 출시를 하는 게 기간이 좀 걸렸기 때문에 아이폰을 쓰는 아이폰 유저로서는, 어, 이번, 어, 신제품이 조금 오랜만에 나오는 이제 그 수요 교체 시기가 좀 다가온, 좀 대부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아이폰에 납품되는 그런 기대감도, 어, 유지가 될 수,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온라인으로 삼성 갤럭시 Z 폴드 투, 어, 폴드 투, 언팩 파트 투 이렇게 행사를 개최를 하고, 어, 갤럭시 Z 폴드 투를 공개를 했습니다. 초프리미엄 시장을 개척해 스마트폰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는다는 전략이기도 한데, 자, 핸드폰 같은 경우는 중저가, 중저가 핸드폰도 많이 적극적으로 삼성전자에서 좀 납품, 그 개발을 해서 제품으로 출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 이렇게, 어, 그 프리미엄, 초프리미엄 시장과 중저가에서 라인업이 좀 늘어나게 되면서 그만큼 엠엘씨씨 수요도 증가를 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같이 있는 겁니다. 충분히 지금 베트남에서 이제 그 국내 뭐 엠엘씨씨에서 생산, 엠엘씨씨를 생산하는 업종, 업계들이, 어, 하반기에 실적이 긍정적으로 유지가 될 것이다, 증가를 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할 수 있는 그런 우호적인 시장 환경은 조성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어, 갤럭시 에스 이십에 들어가는, 어, 그 카메라 모듈을 자체 개발해서 양산을 하고 있던 그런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이폰에, 아이폰 일, 이에, 아이폰 십이에 여기 이런 모듈 카메라, 카메라 산업을 좀 그, 그, 그 입찰을 했었는데, 사실 엘지 이노텍한테, 엘지 이노텍이 가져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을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납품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있지만, 어, 아직까지는 렌즈의 그런, 어, 시장 점유율은 뭐 특징적이게 가져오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이 돼요. 자, 이래서 삼성전기가 애플에 이런 모듈을 납품하게 될 경우에는 엘지이노텍이 좀 타격이 예상이 되죠. 엘지이노텍이 애플의 최대 카메라 모듈 공급사입니다. 카메라 모듈 공급사가 엘지이노텍인데 약 오십 퍼센트 수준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을 사실상 엘지이노텍이 독점 체제로 공급, 그, 공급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기도 주력이 최상위 모델이죠. 에스 이십. 에스 이십 이번에 카메라 모듈이 삼성전, 그 삼성전기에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엘지 이노텍도, 어, 엘지 이노텍도 최상위 모델의 모듈이란 말이에요. 아이폰의, 아이폰 수요를, 한 카메라 수요를 오십 퍼센트 정도를 엘지 이노텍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기가 그 에스 이십의 최상위 카메라 모듈 들어가면서 아이폰에 뭐 입찰을 응했다고 한 거는 엘지 이노텍과 경쟁사로서 경쟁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어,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 경영성 인쇄 회로기판 뭐 피씨비인데 여기에서, 어, 아, 알에프피씨비라고, 아, 이런 피씨비, 아, 이거를 생산을 하면서 엠엘씨씨까지 같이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카메라 모듈까지, 카메라 모듈까지, 카메라 모듈까지 이제 프리미엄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기 시작하면서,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어, 조금 다양한 엘지 이노텍보다는 좀 다양한 기술과, 어, 경쟁력을 갖추게 되는, 어, 시장의 카메라 시장의 카메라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실적이, 어, 삼성전기에 좀 우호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을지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차트적인 측면에서는 지난 코로나 이후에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 주가 회복을 시켜준 그런, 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좀 회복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주초만 크게 한번 출렁했었죠. 그런 다음에 좀 조, 조정을 받으면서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마 아이폰, 어, 아이폰의 아이폰 일, 이의 출시 연기로 따른 그 악재로 좀 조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카메라 모듈도 그렇고, 뭐 이번에 삼성전기의 엠엘씨씨, 엠엘씨씨도 그렇고 카메라 모듈 여기저기 들어가는 그런, 어, 실적이, 최대 실적이 반영이 되지 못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어, 향후에 사 분기, 사 분기부터 매출에 반영되기 시작하면은 사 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주가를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관측으로 삼성전기를 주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고 판단을 하신다면 여기 한 십이만 오천 원 부분에 지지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죠. 여기 십삼만 원까지 여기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은, 어, 자, 이 부분까지 좀 보셔야 되겠네요. 자, 여기 자, 여기 십삼만 원, 십삼만 이천 원 돌파를 하는, 돌파를 할 수 있는지 좀 지켜보면서 여기 이 부분을 좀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 십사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사 분기 최대 매출을, 사 분기 성장성을 좀 고려를 한다면, 어, 적정 가격이 십사만 오천 원 이상으로도 돌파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회사가 성장하는 모습을 좀 꾸준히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은 아무래도 지금은 피이알이 열, 열아홉 배 그러니까 밖에 되지 않는 상황에서 뭐 엘지이노텍도 좀 저렴한 상황이긴 하지만 뭐 카메라 산업과 여러 가지 산업을 뭐 진입하면서 캐시카우, 캐시카우를 좀 늘리는 상황에서 회사 성장성이 좀 기대되는 상황인데, 어, 주가 상승 흐름, 어, 좀 강하게, 어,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를 포인트로 해서 좀 지켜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종목으로 또, 어, 인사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웹사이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AP투자연구소를 클릭하셔서 자, 화면 가운데 보시면 라이브라고 깜빡깜빡 거리시는 것 밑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저희가 뭐 팔월 십팔일부터 뭐 꾸준하게 매일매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뭐 이십팔일까지 꾸준하게 매일매일 게시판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장전에는 뉴욕 증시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그리고 뭐 다양한 지수의 변동성들 이렇게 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상승 요인부터 하락 요인들까지 설명을 드리고 아홉 시부터는 종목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저희가 세종메디칼을 추천드리고 현재가 만 육천사백 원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다음 일 차 목표가로 만 육천구백 원, 그리고 손절가로 만 오천이백 원, 그리고 바로 지어소프트를 추천드렸고 만 육천오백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일 차 목표가 만 칠천 원, 손절가 만 오천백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알려드렸고, 이수앱지스도 현재가 뭐 만 사백오십 원에 추천드렸고 일 차 목표가 만 칠백오십 원, 손절가 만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뭐 추천 종목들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까지 종목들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상세하게 리딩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에 오시면 누구나 무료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 추천받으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알찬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P투자연구소 이정열 전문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